없으니 그랬구나 그랬어. 좋았는데 넌 아니었나 봐. 그랬구나 그때 너 네 생각뿐인데 나 혼자 이럴 거면 바래다 주었던 그날 밤 나를 안아주지 말았어야지. 설렘에 반짝 설치게 했던 그 말 그 말도 말았어야지. 이럴 줄은 몰랐어.
어때? 넌 어떻게 하고 싶니? 지금 이 순간의 감정일지 중간에 금방 애로가 날 것인지 I don't know. 하지만 내 생각엔 오래 가지 못할 것 같아. 너 아닌 나 때문에 이 관계 이어지지 못해. Yeah.
잠 못 들었더니 새벽 잘 지내니 문자 한 번쯤은 해주지. 혹시나 하며 올린 내 얘기에 좋아요 누르지 말지. 괜히 기대하게 바래다 주던 그날 밤처럼 돌아와서 포근하게 나를 안아줘. 설렘에 반짝 설치게 했던 말로 또 두근거리게 해줘. 다시 날 녹여줘. 이럴 거면 귀엽다고 하지 말지 그러지 말지. 혼잣말만 들어가네. 전하지도 못할 말만. 감사합니다. 네, 제 옆에 계신 멋진 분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. 바로 이럴 거면 그러지 말지에서 랩 피처링을 멋있게 해주신 YoungK 씨입니다. 방금 어, 인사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데이식스에서 랩과 베이스를 담당하고 있는 YoungK입니다.
네, 우!
올 한 해 동안 저희 백아연 선배님과 이럴 거면 그러지 말지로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
네, 우 박수 부탁드릴게요. 네, 저도 올 한해 이럴 거면 그러지 말지로 여러분들께 많이 사랑을 받아서 너무